안녕하십니까. 즐거운 개인택시 송원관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제일 회 전국 동시 직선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에서 현 새마을금고 이사장 남궁용선 후보가 사천삼백구십삼 표 오십오 점 구일 퍼센트를 득표하여 당선되었습니다. 첫 직선제 이사장 당선을 축하합니다. 낙선하신 기호 이 번 김학송 후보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. 그러나 총 선거인수 삼만 오천팔백팔십육 명 중 투표수 칠천팔백칠십일 표, 이십일 점 구 퍼센트에 그쳐 투표의 저조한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. 남궁용선 당선자 경력을 살펴봅니다. 학력상 한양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졸업, 경력상 현 서울개인택시조합 새마을금고 이사장, 전 서울개인택시조합 새마을금고 십삼 대 십사 대 대의원, 전 서울개인택시조합 십팔 대 십구 대 중량지부장, 공약 임원, 이사장 피선거권 자격 완화, 강력건의 추진, 금고발전자문위원회 구성, 배당은 높게 이자는 낮게, 혜택은 더 많이, 임대사업, 스마트카드 결제계좌 이용 증대, 총자산 일조 오천억 원, 공제 포함 달성, 퇴직 시 생활안정자금 지급, 조합비 지원, 회원자녀 장학금 지원 및 저소득 회원 지원 추진. 투표 결과입니다. 시간대별 투표 진행 상황입니다. 선거구별 투표 상황입니다. 이상으로 제일 회 서울개인택시조합 새마을금고 직선제 이사장 선거 당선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